어제 머리 닦기에 흔적입니다. 버려야겠다. 어제 풀문 파티에서 너무 재밌게 잘 놀았고 오늘은 방콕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13시간 지금 슬리핑 기차를 타러 갑니다. 근데 여기서 나가는 것도 시간이 좀 걸려요. 페리를 한 2시간 반 타고 또 버스 타고 기차역까지 가야 돼서 도합 한 16시간에서 17시간 정도의 방콕까지 기차 여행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영상 찍어볼게요. 여기 어제 싸구려 어제 동남아에서 만든 싸구려 청포도 소주를 마셨는데 숙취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죠.
비는 지금 좀 그쳤는데 갈 때 되니까 아침에도 비가 엄청 와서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잤어요. 그래도 침대가 편해서 잘 쉬다 갑니다. 안녕. 네. 떠납니다. 코팡안 와서 잼비치도 안 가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요.
원래 사실 이틀 3일 오는 곳이긴 해. 여기가.
예쁘다. 진짜 멋있다. 캐리어 넘어가지 말라고 발로 누르고 있어요. 운전하고 가고 이렇게 꼭 잡아줘야 돼요. 유튜브로 봤을 때는 사람 엄청 많았거든요, 선착장에. 되게 여유 있는 느낌이에요. 저희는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티켓 구하는 게 힘들진 않았는데 떠나기 전에 먹는 로컬 팟타이. Thank you. 나는 땅콩 많이. 가격은 60바트인데 고기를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vegetable로 시켰거든요? 근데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아니 뭐 비로 시작해서 비로 끝나. 짐 어떻게 가져가냐? 뭔가 Ko Phangan 여행은 비로 시작해서 비로 끝나는 느낌?
근데 시원하긴 하다. 비 맞으니까. 제대로 처음 보여드리는 Ko Phangan의 바닷가예요. 비가 안 왔으면, 여기 있어. 비가 안 왔으면 더 푸르렀을 것 같아요. 에메랄드 컬러인데? 예쁘다. Is it right? Yes. 창 보이는 데 앉아. 여기.
여기 좋다.
저희는 페리에서 내려서 버스를 잘 탔고요. 지금은 기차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Ko Phangan은 다들 full moon 파티를 위해 방문을 하나 봐요. 여기 버스가 또 완전 만석이거든요. 하루 확 들어갔다가 저희처럼 하루 만에 다 확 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 노을 지나 봐요. 지금 5시거든요. 오늘은 하루 종일 운송수단에서 이동하는 날. 지금 노을이 이렇게 비치고 있어. 이제 금방 지평선으로 사라지겠지? 근데 가지마. 와, 어느새 해가 다 졌고요. 이런 뭔가 태국스러운 골목길에 들어섰어요. 불을 갑자기 이렇게 켜주신 거 보니까 다 도착한 것 같아요. 내릴 준비 좀 해야겠다. 바로 기차역 앞에 내렸어요. 우리 배낭.
When I ride and show to the.
Yeah, show on the train.
아, 오케이.
We don't need a check-in? Yes. Thank you.ขอบคุณค่ะ. 그러면 우리 짐 맡기고 놀자. 10시 20분. 그럼 저희가 한 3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요.
Okay, back outside locker.
Thank you.
Open.
ขอบคุณค่ะ.
Open 24 hour.
Hello.
Hi. 40바트 챙겨놨어요. 캐리어 맡기고 가려고 합니다. 와, 이거 락커가 거의 썩었는데? <laughs> 그 약간 우리나라 50년대 막 있었던 그런 락커.
40 바트. ขอบคุณค่ะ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놀아보자. 나왔습니다. 얼마를 더 뽑으면
5천?
아낌없이 쓸 수 있을까요? 자, 5,000바트. 어? 어?
먹었어?
어?
어이구. 안 된대?
안 된다.
여기
220바트 엄청 비싸죠, 여러분?
그 수수료가 거의 10,000원이야.
수수료가 10,000원 거의.
어딜 가도 다 똑같아, 은행.
카드야.
카드 줘. 깜짝아.
휴. 지금 좀 저녁을 먹고 기차역에서 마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저거 봐봐, 성환아. 그 K하트 침출형 뭐야? 저게 여기까지? 자, 그러면 5,000바트까지 저희가 뽑아봤겠다. 좀 식당이 몰려있는 그 수라타니 거리로 가고 있어요.
이거 하나 먹어볼까?
One please. Okay. Do you have a charge because we have big money? Okay. 저쪽에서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한국에서 쏨땀 먹으면 진짜 비싸죠.
이게 40바트가? 여기다
그 쏨땀은 파파야 베이스로 만드는 이 태국의 약간 샐러드 같은데 새콤하면서 매콤한 그런 맛으로 먹어.
매콤.
네, 태국 음식 15바트래요. 대박. 완전 혜자잖아.
아니 근데 여기 진짜 완전 정찰제고 너무 좋다.
10밧? 네. 야, 하나 먹자. 해산물이랑 괜찮을까? 아니 이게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그 종로의 점집 앞에 지나갈 때 나는
나도. 이 수라타니 야시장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공원이 있어서 지금 공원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거든요. <laughs> 공원에서 밥 먹어도 된다고 해서 차려놓고 먹는데, 태국식 빈대떡, 쏨땀, 이거 돼지고기 덮밥, 망고, 얘는 그냥 치킨, 그리고 얘 오렌지 주스 2개까지. 이렇게 해서 200바트, 6,000원이에요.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너무 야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찍어봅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파파야가 완전 쫄깃쫄깃.
왜 이제 40이었어. 42였어. 45. Thank you. 감사. 아이스 아메리카노 get.
ขบวนข่าวประจำวันที่ก่อนเวลาก่อนขบวนรถด่วนพิเศษศรีสถานีตอนที่44ที่จอดเทียบในชานชาลา ขบวนรถที่ต้องการสถานีสถานีที่ราชสีมาสถานีปัญญา สถานีหนองโขสถานีประตูสถานีสถานีกลางจังหวัดครับ
이제 저희가 탈 열차가 10분 뒤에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열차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수라타니 역이 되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뭔가 한적하고 야시장도 그런 야시장 특유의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재미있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아요. 잠깐 짧은 시간이었는데 한 2시간을 진짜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차 타면은 내일 아침 넘어서 오후쯤에 도착할 것 같거든요. 이번 방콕 여행은 좀 이동이 많긴 했는데 다 다른 이동수단을 타고 돌아다니니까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짜잔. 이렇게 간식도 엄청 많이 샀거든요. 진짜 무겁게. 수라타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기대.
잠깐 이렇게 딱 들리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 맞지? 여기로 올 건 아닌 것 같고, 맞지?
근데 여기를 많이 지나가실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다른 도시로 가는,
잠깐 구경할 게 많아.
한 두세 시간 텀을 두고, 약간 기차 타기 전에 두세 시간 텀을 두고 일찍 도착하시면은 뭔가 구경하기 좋은 것 같아요. 승환이는 이렇게 틈틈이 계속 먹는 걸 찾아요. 먹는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입맛 돌아오면 나 아무도 말릴 수 없어.
이 숙취 해소가 지금 되니까 계속 먹는 거 옆에서 뭐 하고 있나 했거든요.
<laughs>
계속 먹는 거 찾고 있어요.
다 뒤졌어.
그래서 그 턱선이 사라졌답니다. 젊은 시절과 비교하면. 현재 시간은 10시 13분. 지연 없이 갑니다. 방콕?
예?
아, thank you. 조금 더? 잤어.
기차가 엄청 커.
색깔 좋다. 색깔 좋아.
아.
이게 기차 여권이 필요할 줄 알았는데 여권 다 보여달라는 얘기를 안 하네. 이게 7, 8, 9.
안 챙긴 거 없죠?
네. 캐리어, 배낭 2개, 편의점에서 산 거, 핸드폰 각자 다 있고. 엄청 깨끗하고 쾌적하다.
호텔 냄새나, 호텔 냄새.
우리가 좀 늦게 타서 벌써 침대.
어? 우리 어디야? 우리 어디야? 얘기.
여기.
5번, 7번?
6번, 8번.
아, 6번. 재밌다.
재밌다. 여러분 이렇게 컵홀더 있고 물을 주네요. 조그만 거. 이렇게 커피 넣을 수 있는 컵홀더가 있고.
여기 이렇게 어이구, 침대, 아, 이건 침대 펴면 안 되는구나.
재밌어. 근데 여기 엄청 저 옆자리 뽑기 잘못 걸린 것 같아요. 들려요?
근데 여기 들어오니까 또 안 들리는데?
들리죠?
이 정도면 되게 시끄러운 정도가 아닌 것 같아.
이어폰. 완전 저희가 생각했던 것 훨씬 쾌적하고 엄청 시원하고 좀 깔끔한 느낌이에요.
응. 되게 재밌다.
아, 너무 좋은데?
그니까 최고다.
출발해.
출발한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아무도 없었다고 한다.
아무도 안 흔들어주네.
ดีครับขออนุญาต เติมตั๋วครับ
사디카.
아사리카.
나 그거 코콩.
사리카. Have a good night. 아, 코쿤카. 오, 대박. 불도 이렇게 켤 수 있나 봐요. 좋다. 이렇게 엄청 아늑해.
이제 얼른 씻을게요. 안녕. 이렇게 여기 객실이 있고 세면대가 이렇게 밖에 있네요. 네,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계속 정리를 해주시나 봐요. 안쪽에서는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을 하기가 좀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물건 걸어놓고 씻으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수건 안 가져왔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얼굴 세수한 다음에 지워야겠다. 나름 화장실도 꽤 넓고 괜찮은데? 지금 다시 스킨로션 바르고 이렇게 옷도 포근한 가디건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아늑해. 한 6시쯤 됐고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해가 뜨고 있어요. 저 약간 기차 체질인가 봐요. 너무 짧게 잤는데 너무 잘 잤어.
팬분이 이거밖에 없어. 너무 얇아요. 약간 핑계인가? 그림은 진짜 오랜만에 그려보는 것 같은데. 나 아직 9시 반밖에 안 됐어. 다들 슬슬 이제 일어나시는데 성환이 깨워봐야겠다. 따뜻한 거.
You want อะไรเอ่ยอเมริกา แล้ว and
아메리카노 hot.
Just one.
릉.
One.
Yeah.
Uh-huh.
No อันอื่น food ไม่เอา no food.
Yeah, we full.
No, no, no food.
โอเค โอเค I come back.
We full. Okay. 지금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성환이는 좀 더 잔대. 좀 더 자러 갔어. 응. 여기가 또 정류장인가 봐요. 약간 어제 밤에 이게 누워있는데 야자수가 이렇게 계속 지나가는데 그게 너무 몽글몽글하고 약간 일주일 전만 해도 한국에 있다가 약간 태국 기차 안에 누워서 좀 이국적인 풍경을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태국 여행 이번에 한 것 중에 기차 여행이 제일 재밌어요. 원래 집에서도 맨날 누워있는데 여기 <laughs> 누워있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13시간이 아니라 24시간도 타겠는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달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수라타니에서 만약에 타신다면 오른쪽에 앉으세요. 해가 이쪽으로 떠가지고 오른쪽으로 뜨잖아요. 여기가 view가 진짜 예뻐요. 왼쪽은 아마 볼 게 없을 것 같거든요. 수라타니에서 방콕 가는 기차를 타실 땐 꼭 오른쪽에 타시라. 아, 좋다. 힐링된다. 접어주시러 오셔서 구경하고 있어. 여기가 성환이 침대였고 위에는 커플이셨는데 일찍 내리셨어. 네. 이삿짐. 이삿짐 어떻게 이거 성환이 찍어주려고요, 지금. 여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다 찍으면 이렇게 필름이 감기면서 숫자가 줄어들어요. 30, 30, 29. 이거 다 감기기 0 될 때까지 카메라 열면 안 돼요. 빛 들어가면 필름을 다 날리는 거거든요. 완료. 자, 카메라 끄고 여기 오픈. 하면 한 번 더 감겨. 완전히 감겼다. 필름 완료. 한 롤 다 찍었고 여기 새로운 필름 넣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요. 그다음에 그래서 좀 잡아 당겨서 여기 잘 걸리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좀만 더. 그러면 감겼어. 그리고 한 번. 그러면 여기 1. 보이세요? 여기 1. 1부터 그럼 다시 시작.
이제 도시 같은 큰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시간은 11시 30분이고 어제 10시 20분에 타서 드디어 한 13시간 정도 딱 걸린 것 같아요. 큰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빨리 갔어.
현재 시간은 11시 한 36분. 생각보다 기차가 너무 체질에 잘 맞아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게 여행했어요. 다음에 다른 동남아 여행을 가도 기차는 꼭 타봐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오늘 기차여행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무리해보려고 하고요. 저희 태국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